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한 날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길 바라고 이 한 주에도 큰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아, 우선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한 권의 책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나중에 가서야 이 책이 두 책으로 분리가 되었습니다. 아, 이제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이 멸망한 후에 어, 이제 오십 년 정도 후부터 포로가 귀환하기 시작합니다. 어, 그때부터 이제 예루살렘의 재건이 있는데요. 이 재건 가운데 쓰임받은 세 명의 인물을 중심으로 지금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가 써 있습니다. 그 세 명은 첫 번째 스룹바벨이고요. 두 번째 에스라, 세 번째가 바로 느헤미야가 되겠습니다. 에스라 일 장부터 이제 육 장을 보면 바벨론에서 태어난 포로 이 세를 대표하는 스룹바벨, 이름부터가 바벨이죠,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포로 이 세들의 대표인 그 스룹바벨이라는 인물이 큰 무리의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성전을 재건하는 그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나서 칠 장부터 십 장까지는 에스라가 중심 인물입니다. 그는 스룹바벨 귀환으로부터 칠십 년 정도 후한, 어, 귀환하고 나서 후 칠십 년도 후에 이제 귀환한 인물인데요. 그를 통해서 율법 중심의 이스라엘 공동체가 재건되는 그 일이 일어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느헤미야가 중심 인물입니다. 느헤미야는 이제 예루살렘의 성벽을 재건하는 일들, 그 일을 감당하는 인물이 되겠습니다. 어, 이 전체의 어떤 내용들, 큰 의미에서 책의 의미를 보는 것이 오늘 통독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지난 주일 말씀을 통해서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어, 관점이 있습니다. 지난 주일날 말씀 나눴죠. 가인의 후손은 자신의 이름을 위해 성을 쌓습니다. 그리고 그 견고한 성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그리고 선물들로 엄청난 부와 힘을 축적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힘으로 다른 사람을 약탈하고 다른 사람을 죽이고 나서 살인의 노래를 부르는 그러한 계보가 된다는 걸 보았습니다. 하지만 셋의 후손은 뭔가 어떤가요? 셋의 후손은 사실 별거 없어요. 재밌죠? 가인의 후손은 막 여러 가지 문화와 과학이 발전되는 그런 인물로 묘사하는 반면에 셋의 후손들은 특별할 거 없어요. 근데 한 가지가 있어요. 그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릅니다. 재밌죠? 여호와의 이름은 그들에게 있어요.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요. 여호와가 그들의 성이요 그들의 기업이 되는 그런 경건한 백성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경건한 셋의 후손은 늘 가인의 문화, 가인의 후손들의 압박을 경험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었을 것이에요. 셋의 후손은 그 압박을 견뎌야 했겠죠. 그렇게 지금 창세기 사 장과 오 장의 이 대립 구조를 에스라와 느헤미야서에서도 우리는 동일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먼저 귀환했을 때 흥미롭게도 스룹바벨은 성을 먼저 건축하는 것이 아니라 성전을 먼저 건축합니다. 성보다 성전이 먼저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다른 어떤 성보다 먼저다. 어쩌면 매우 독특한 재건 방식이에요. 성전부터 먼저 재건합니다. 가인과는 달라 보입니다. 그렇다면 만사 형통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대적들의 방해를 받고 성전 건축이 꽤 오랫동안 멈추게 됩니다. 그러다가 역사를 움직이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성전 건축이 재개돼요. 그리고 마치게 됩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에스라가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제 돌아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이미 백성들은 어, 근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동일하게 만사 형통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만나게 되는데 그 문제는 백성들이 가진 문제입니다. 이미 백성들은 자기가 보기에 좋은 가나안 여인들과 결혼을 한 것입니다. 지난주에도 봤죠. 가인, 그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할 때 자기가 보기에 좋은 사람들과 결혼했다고 표현하잖아요. 동일한 문제가 또 이 귀환한 포로들 사이에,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에스라는 그 경, 결혼한 관계를 정리하라고 촉구합니다. 이후 느헤미야는 또 성벽을 재건할 때도 동일한 구조예요. 그때에도 대적들의 방해를 받게 됩니다. 그 방해를 이기고 결국 성벽을 재건한 이야기. 이런 어떤 동일한 패턴의 내용들이 세 인물 사이에도 일어나고 있고 가인과 셋의 후손 사이에도 있었던 그런 문제들이 동일하게 반복되고 있습니다. 에스라 느헤미야서의 이런 전체 구조를 이해하면 우리는 좀 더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공동체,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반드시 방해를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방해 속에서 사람들의 반응을 한번 면밀히 한번 보십시오. 어떤 사람들은 자기 집 지으러 가고요. 어떤 사람들은 이제 그 일 가운데 낙심하고 그리고 세속적으로 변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재건 과정 속에 또 하나 하나님의 사람들을 주목하십시오. 스룹바벨, 에스라, 느헤미야, 그들이 그 가운데 어떻게 그런 압박을 견디어 나가는지, 그것이 바로 에스라 느헤미야서를 볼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중요한 관점이고요. 그 안에 우리를 향한 많은 교훈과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제 한번 칠 장 간략하게 볼게요. 이제 성전이 완공된 지 육십 년이 지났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놀랍게도 페르시아의 제국의 아닥사스다 왕이 유다 자손의 제이 차 귀환의 주도적인 인물로 등장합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왕조가 이제 다시 포로에서 풀어주면서 돌아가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칠 장은 이제 특별히 에스라의 족보를 소개하면서 그가 대제사장 아론의 손, 그 십육 대 손이었다라는 걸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뼈가 있는 그런 아주 진짜 성골, 진골 중에 진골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가문이라는 걸 지금 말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그는 학사, 서기관과 유사한 그 사람인데요. 그래서 율법에 매우 익숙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닥사스다 왕에게 무엇인지 구하면 얻어낼 수 있는 소위 페르시아 제국에서 제일 출세한 유대인 중에 한 사람이라는 걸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었다라고 말해요. 그것을 주목하셔야 돼요. 이거 중요하니까요. 구 절을 한번 볼게요. 구 절에 하나 말씀 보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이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차 귀환하는 무리의 인도자가 된 에스라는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하고 그것을 그 백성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는 그 일을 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절에 보면 그 일을 행하기로 결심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닥사스다를 움직이는 손, 그리고 출세한 에스라가 있는데 그가 율법에 익숙한 아론의 후손이라는 그것. 특별히 아론의 후손이라는 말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면 말이 먹히는 사람. 야, 아론이 십육 대 손이야. 어쩌면 그런 위치에 있다라는 것. 그 또한도 하나님의 선한 손이 있는 것이고, 또 그가 자신의 출세와 영달만을 구하는 자가 아니라 그냥 바벨론에 가만히 있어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사는 것, 그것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공동체를 재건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그 백성이 재건된다라는 믿음과 소원을 갖게 되는 것, 이 모든 것을 묶는 것은 사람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손인 줄 믿습니다. 이걸 봐야 돼요. 이제 에스라는 아닥사스다 왕으로부터 전권을 위임받습니다. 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이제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에게 내린 조서를 소개하는 부분이에요. 그걸 자세히 말하고 있어요. 우선 에스라가 왕과 일곱 모사의 보내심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페르시아 제국의 이 일곱 모사, 이것은 페르시아의 최고 통치기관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최고 통치기관의 위임을 받아 이 일을 행하는 것이죠. 그리고 에스라의 직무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을 가르치는 일이며, 따르지 않을 경우에는 그 사람들을 죽이거나 유배를 보내거나 재산을 빼앗거나 투옥할 수 있는 권한까지 줬어요. 엄청난 권한이에요. 정말 왕만이 휘두를 수 있는 권한을 위임받은 거예요. 그리고 에스라가 이 일을 하는데 필요한 모든 것은 왕실 국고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허락을 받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의 느낌이면 모든 그 지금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모든 통치자들이 거의 그냥 모든 걸 통과시킬 수 있는, 그들의 방해를 받지 않을 수 있는 엄청난 위치라는 걸 우리가 깨닫게 되죠. 그렇죠? 그걸 볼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모든 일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이 모든 일. 일반적인 사가들, 역사가들은 페르시아 제국의 어떤 친종교 우대 정책, 각 자국의 자신의 신에 대한 종교다원주의적인 그런 페르시아의 종교 정책이 이걸 가능하게 했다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런데 에스라는 그렇게 해석 안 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렇게 해석하지 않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중요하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읽을게요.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에 왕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아멘. 그 우리 인생에도 야, 이것이 이때를 위함이었구나 라는 고백을 할 때가 있어요. 그렇게 될 때는 어떤 때냐면 진짜 은혜를 깨달을 때예요. 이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지 않고는 안 돼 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가 그때 감격해요. 그리고 정말 그때 우리의 믿음이 쑥 자라게 됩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이때 이 말, 이때를 위함이었구나, 이 말은 나중에 에스더가 하는 말이거든요. 살펴볼 거예요, 곧. 근데 이것은 사실 어떤 쉽게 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때를 위함이었구나 하는 말은 여러 의미가 있어요. 그거 한번 좀 보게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저 자신을 충만하게 하는 일을 사는 삶을 살고 자신의 성을 쌓고 거기다 이름 붙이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좋은 아파트 사서 처음으로 내 이름으로 그거 아파트를 등록할 때 얼마나 기쁩니까? 정말 그건 너무나 기쁜 일이에요. 저는 아직 없지만 빨리 저도 그 기쁨을 만끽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아, 그때 이때를 위함이었구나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성경에서 말하는 이때를 위함은 그 차원을 넘어섭니다. 이때를 위함이었구나라는 삶, 그 고백은 나를 위해 살아가는 자가 하는 고백이 아닙니다. 왜 재물이 내게 주어졌는지, 왜 내게 이런 지위를 주셨는지, 왜 내게 이런 영향력을 주셨는지, 그리고 왜 내게 이런 학위를 주셨는지, 이것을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발견할 때 이때를 위함이구나라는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것을 공동체를 위해서 사용될 때 이때를 위함이었구나 말하는 것입니다. 그죠? 내가 원하는 대로 됐을 때 이때를 위함이구나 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과 타자 앞에서 이때를 위함이었구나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하나님도 없고 다른 사람도 없고 공동체도 없는 사람이 야, 이때를 위해서, 아니요, 그런 게 아닙니다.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저 자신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쌓다가 죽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이 아무리 많이 선물을 줘도 이때를 위함이었다는 고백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저는 여러분이 이 고백을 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일 장부터 칠 장까지 전체 안에서 오늘 내용을 교훈과 기도 제목으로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성전이 완공되었으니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며 하나님의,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들을 만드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에스라를 준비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유다 백성들의 제이 차 귀환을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놀라운 선입니다. 하나님의 때는 조금도 틀림이 없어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하나님의 사람이 준비되었을 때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걸 기뻐하세요. 그저 주어지는 환경적인 축복이 결코 축복이 되지 못하는 일은 비일비재해요. 여러분 주변에 보십시오. 얼마나 선물을 많이 받은 사람이 많은지 몰라요. 은사가 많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리고 정말 교회 안에도 제가 볼 때는 은사자들이 너무 많아요. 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 진짜 많아요. 근데 그 사람이 준비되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 준비되지 못했다는 건 뭐냐면, 제가 볼 때 특별히 칠 장 십 절이 눈에 띄어요. 준비되지 못했다, 준비됐다는 이것이 나누는 것 같아요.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여러분, 그 당시에 소위 출세한 사람 없었을까요? 하지만 이 마음을 갖는 사람은 적죠. 내가 여호와의 율례와 규례에 따라 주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로 서는 것에 내 은사를 쓰고 싶어. 내 지위를 사용하고 싶어. 내 물질을 사용하고 싶어. 이때를 위함이야. 내가 여기 있는 것은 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적어요. 소수에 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마음의 소원을 두고 행하십니다. 여러분 안에 어떤 소원을 두셨습니까? 하나님 때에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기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인생에 하나님께서 이때를 위해 나를 준비시켰구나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쓰임받는 인생이 되기를 간구하십시오. 그게 중요하죠. 에스라가 성경에 있잖아요. 주님이 두고두고 그 백성들에게 말하고 싶어하는 메시지가 그 인생에 담겨 있잖아요. 저는 이걸 사모했으면 좋겠어요. 성경 끊임없이 이렇게 말하죠. 너희들은 직분을 사모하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에스라와 같이 하나님의 공동체와 하나님 앞에 서기를 자신의 모든 것을 선물과 은혜로 생각하면서 기꺼이 그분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되기를 사모하라는 말입니다. 우리 모두는 나와 내 가정, 뭐 우리를 마음껏 쓰는 일을 사모하죠. 충분한 재정이 넘치고 여유가 있고 시간이 있어서 나를 위해서 뭔가를 쓰는 걸 되게 사모할 것입니다. 그게 뭐 나쁜 것일까요? 그럴 수 있죠. 그런데 그 어떤 것보다 사모할 것은 내게 주신 모든 은사를 가지고 내 이름을 내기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내는 것에 관심을 갖는 믿음의 삶으로 사는 것. 내 성을 쌓기보다 하나님의 성을 사모하고 그분이 내 성이요 나의 기업이라고 믿는 그 믿음을 사모하는 것. 그런 은혜가 나와 내 자자손손에게 있기를 간구하고 주님의 교회의 그 믿음이 있기를 간구하는 것. 그것을 사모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이게 이 아침에 기도해야 될 좋은 기도 제목 아닐까요? 그 어떤 것보다 멋진 기도 제목이 아닐까요? 사모함으로 간구하는 이 아침이 되시길 바라고, 여호와의 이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게 얼마나 좋은 일인지, 그리고 그걸 알고 이 자리에 나와 있는 분이 여러분이 얼마나 복된 사람들인지 아시길 바랍니다. 진짜 아셨으면 좋겠어요. 기도하는 게 은혜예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로다. 너는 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 구하면 너희가 받으리라. 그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는 이 아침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